오늘 정말 많은 존댓말로 해야 되나?
언니 망했다. 못하겠다. 잠깐만.
아니 원래 그런 거 있죠. 어디 봐야지? 여기.
아 잠깐 이거 다시.
죄송해요.
제가 4학년이 됐다는 게 실감이 안 나요.
학생의 신분이 끝난다고 하니까 기분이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아쉬울 것도 같고
무섭네요 이제.
친구들과 헤어진다고 생각하니
굉장히 시원섭섭하네요.
드디어 졸업을 하는구나 싶습니다.
저는 사실 대학 생활을 한 40살까지 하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
홀가분. 네 글자인데.
홀가분하다.
너무 개운하다. 기분이 째져.
졸업하는 소감이요? 너무 좋아. 솔직히 학기 중에 진짜 너무 힘들고 거의 죽을 뻔했는데 너무 이제 후련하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이게 뭐 길고도 짧은 시간이었다.
같이 졸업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다들 너무 좋았습니다.
완전 최고야.
정말 최고다.
다들 멋있다.
얘들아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앞으로도 잘해보자. 화이팅.
얘들아 수고 많았어.
네, congratulation 좋습니다. 저요? 저 김미영 교수님.
완전 예쁘다. 조금 피곤함?
아니요.
그리고 문정민 교수님. 아 정말 설렙니다. 너무 피곤해.
뭐 여기서 끝이 아니니까. 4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
4년간 고생 많았고 4년 동안 수고했고
4년 동안 고생 많았어요.
모두 고생했습니다.
다 수고했습니다. 너무 수고했어.
졸업하고도 잘 지내고 <laughs> 다들 열심히 돈 벌어.
다들 성공하는. 얘들아 서울 가서 보자.
술 한잔 합시다. 네, 다들 졸업 축하합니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안녕. 축하해요.
안녕.
별준이!
자, 여러분 보시고 인사하실게요. 안녕. 아우, 귀여워요. 멋있어요.
얘들아, 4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고생 많이 해라.
진짜 진짜 힘들었는데 뿌듯하네요. 안녕.
우리 실내과 동기들 4년 동안 실내디자인 하느라 너무 고생했고 이제 사회에서 나중에 보자. 안녕. 다들 너무 보고 싶을 거야. 안녕. 사랑해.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아니, 소리가 안 들어가니까 손가락 움직이서 빨리 찾아줘, 빨리 찾아줘, 이렇게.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laughs> 달래줘, 달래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This is our page. Our page.